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나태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티비 티비는 사랑을 싣고에서 나태주 씨의 선배인 우준태 씨 가족이 나태주 씨 모자 상봉에 대한 바람을 전하는 순간 어마어마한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방송에서는 나태주 씨가 만나고 싶었던 선배는 물론 선배의 가족들과도 재회한 이야기가 그려지게 되었는데요. 나태주 씨는 티비는 사랑을 싣고에서 중학교 때 입단한 K타이거즈에서 자신을 친동생처럼 아끼고 보살펴준 선배 우준태 씨를 찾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준태 씨는 어린 시절 어머니와 헤어지고 아버지도 가게 일로 바쁜 탓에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는 나태주 씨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가 따뜻한 아침밥을 챙겨주는가 하면 회식 때에도 선배들 눈치 보느라 잘 먹지 못하는 나태주 씨에게 잘 익은 고기를 건네주는 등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준태 씨의 부모님 역시 집으로 온 나태주 씨를 편하게 대해주었고 대회 때는 간식까지 챙기며 응원을 했다고 합니다. 나태주 씨는 그들을 통해 가족의 정을 느꼈다고 해 듣는 이들을 뭉클하게 했는데요. 엠씨 김원희 씨, 현주엽 씨와 함께 자신의 과거 흔적을 더듬어가던 나태주 씨는 학창시절 자주 갔던 동네 떡볶이집을 찾았습니다. 근처에 아버지의 고깃집이 있어서 오가다 자주 들렀다며 과거를 회상하던 나태주 씨는 주문한 음식이 나오자 예전에 그 냄새다 라며 감회에 젖었고 맛이 그대로예요 라며 만족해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떡볶이 가게를 나와 우준태 씨를 만나러 가는 동안 현주엽 씨는 우준태 씨를 프랑스에서 찾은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우준태 씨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한국으로 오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에 난감한 기색을 내비쳤는데요. 나태주 씨 역시 우준태 씨와의 만남이 어렵다고 판단을 했지만 실낱 같은 희망을 품고 만남의 장소인 과거 함께 운동했던 체육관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우준태 씨는 그곳에 없었습니다. 실망한 표정으로 텅 빈 체육관 안을 서성이며 우준태 씨를 그리워하던 나태주 씨는 엘리베이터 도착 알림음에 돌아봤으나 내린 사람은 김원희 씨와 현주엽 씨였습니다. 나태주 씨가 아쉬움을 달래며 우준태 씨에게 영상 편지를 남기고 있을 때 바로 그때 밖에서 나태주 씨를 부르는 우준태 씨의 음성이 들려오게 되었고 나태주 씨는 벅차오르는 감정을 누르지 못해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오열을 했습니다. 우준태 씨는 단 하루의 만남을 위해 무려 삼십여일간의 자가격리를 감수하며 귀국을 했고 십사 일에 자가격리를 마친 이후 나태주 씨를 만나러 온 것입니다. 와, 정말 엄청나게 감격스럽습니다. 잠시 후 마음을 가라앉힌 나태주 씨는 눈물을 흘리며 우준태 씨를 끌어안았고 이를 지켜보던 김원희 씨와 현주엽 씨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나태주 씨는 우준태 씨를 꼭 잡은 채 귀국과 격리 과정을 영상으로 지켜봤고 힘든 과정을 거쳐 자신을 만나러 와준 것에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우준태 씨. 이후 이들은 나태주 씨를 위해 음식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우준태 씨의 부모님을 위해 우준태 씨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부모님은 환한 웃음과 따뜻한 포옹으로 나태주 씨를 맞이해 주었고 나태주 씨는 또다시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재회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준태 씨 가족들에게 나태주 씨는 아들 같은 존재였고 나태주 씨에게는 선배 부모님 그 이상의 의미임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와, 근데 정말 너무도 저도 이제 눈물을 많이 흘려가지고 말씀드리는데도 정말 울컥울컥합니다. 어떤 기분일지 정말 상상조차 안 되는데요. 어머니는 나태주 씨를 위해 잔치상처럼 푸짐하게 음식들을 차려냈고 나태주 씨는 오랜만에 먹는 어머니의 밥상에 행복해했습니다. 식사를 하던 중에 우준태 씨의 가족은 당시 나태주 씨가 워낙 밝고 씩씩해 어머니와 헤어졌다는 사실을 몰랐고 최근 방송을 통해 알게 되었다며 안타까워했습니다. 이어 나태주 씨와 어머니의 만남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했는데요. 이에 나태주 씨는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준비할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고 밝혀 먹먹함을 안겼습니다. 나태주 씨와 우준태 씨의 우정과 우준태 씨 가족의 특별한 사랑이 보는 이들의 마음을 훈훈하게 했으며 시청자들은 언젠가 이루어질 나태주 씨와 어머님의 만남을 응원했습니다. 이들의 재회는 진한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티비는 사랑을 싣고의 진정한 가치를 되새기게 했습니다. 방송 이후에 나태주 씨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사실 현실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정말 놀랐다라며 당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특히 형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와줘서 너무 고마웠다. 또 한편으로는 격리가 쉽지 않았을 텐데 와준 것 자체로도 너무 감사했다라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나태주 씨는 우준태 씨와 재회하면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나태주 씨는 우준태 씨에 대해서 태권도 시작을 할 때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게 도와준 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는 나태주의 태권도 인생에서 이번 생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도 꼭 만날 수 있는 인연이었으면 한다라며 우준태 씨의 의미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나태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